Mahina. 더 많이 갖고 싶은 욕심, 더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심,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 욕심. 욕심 가져도 되는 거지? 욕심은 안 좋은 걸까? 순수한 욕망과 욕심을 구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욕심은 나쁜 것이 아니야. 그건 단지 내가 진정한 나의 존재를 잊고 갈 길을 잃고 방황하는 마음의 움직임이야. 그렇지만 순수한 욕망은 그 안에 내가 성장하고자 하는 힘이 실려 있어. 욕심과 욕망, 그 차이를 알기 위해선 단 한 가지 질문이면 충분해. 이걸 원할 때 내 안에서 넓어지는가, 좁아지는가? 순수한 욕망은 나를 확장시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마음이 나 자신을 더 깊이 사랑하게 만들고 나를 더 진실하게 표현하게 만든다면 그건 순수한 욕망이야. 그것 안에는 사랑이 담겨 있어. 어떤 물건을 갖고 싶을 때 그 물건이 나를 더 표현하게 해주고 나의 창조성을 확장시킨다면 그것도 욕망이야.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지. 욕심은 나를 좁혀. 그 사람이 없으면 불안하고 그 물건이 없으면 나 자신이 작아 보인다면 그건 결핍에서 올라온 욕심이야. 나를 더 크게 만들기 위한 게 아니라 지금의 나를 부정하고 불만족에서 시작된 거야. 욕심은 자주 비교를 동반해. 저 사람처럼 나도 가져야 해. 이것 없으면 나는 부족해. 이런 마음이 있다면 사랑보다 두려움이 먼저라고 생각하면 돼. 그렇지만 욕심을 버리려고 애쓰지 마. 그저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모습으로 정제하면 돼. 이걸 원할 때 나는 가슴이 편안하고 생명력 있어지나? 아니면 더 초조해지나? 이걸 얻고 나서가 아니라 원하고 있는 지금의 나도 충분히 아름다운 모습인가? 이것을 통해 나는 다른 누구의 모습을 담고 싶은 건가? 그리고 그 모습은 정말 나인가? 순수한 욕망은 빛처럼 밝고 가벼워. 나를 어디론가 이끄는 나침반이 될 수도 있어. 욕심은 자신에게 집중하기보단 중심이 타인에게 가 있어. 그걸 알아차리고 그 마음도 안아주고 묻고 들여다보면 욕심 안에서 진짜 내가 원하는 소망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어. 씨앗은 모든 창조의 시작이야. 마치 어렸을 때 순수하게 아이스크림을 먹고 기뻤던 기억. 어떤 조건 없이 그저 아이스크림 안에서 행복이 충만했던 일. 이런 순수성을 기억해봐. 순수성이 회복되면 삶 속에 평안함이 깃들어. 원해도 괜찮아. 더 아름다워지고 싶어도 괜찮아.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도 괜찮아. 그 마음의 씨앗을 더 순수하게, 더 넓게, 더 따스하게 만든다면 너가 바라는 현실은 싹을 틔우게 돼. 모든 것은 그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야.